사례로 설명드리면 저희가 작년에 어떤 가방 브랜드에 대해서 단속을 했는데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한 개의 브랜드인데 한 개 지역에서 창고를 저희가 압수를 했는데 그게 나온 제품 수량이 약 3만 개 정도, 그리고 한화로 그냥 한 30억 정도의 침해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어찌 보면 그 빙산의 일각인 거죠. 이런 침해가 지금 중국 각곳에서 있고 특히 한국에서 잘 알려진 브랜드면 짝퉁이 중국에 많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옛날에는 단순하게 카피를 했는데 요즘에는 아예 브랜드 자체를 그대로 이렇게 빼앗아 오려고. 또 어찌 보면 옛날에는 그 상표를 도용하는 게 그냥 개인이 우발적으로 했다면 요즘에는 전문가가 뒤에 있는 것 같아요. 제일 전형적인 사건은 그 오롤리데이라는 이런 상표가 있는데요. 그게 한국 브랜드였습니다. 근데 그 제품이 중국에서 짝퉁이 발견됐는데 단순한 그런 짝퉁이 아니라 그 현지에서 그 오프라인 매장을 갖고 있었어요. 예, 오프라인 매장을 여러 개 갖고 있고 그 간판도 그냥 오롤리데이 이렇게 쓰고 브랜드 이미지나 뭐 이런 걸 똑같게 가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는 단순한 <clears throat> 모방이구나 라고 생각했었는데 저희 조사를 해보니까 이미 그 관련된 상표를 20몇 개를 가지고 있었고요. 그래서 저희가 보호원 지원을 받으면서 약 2년간의 노력을 거쳐서 그 상표를 다 무효시키고 다시 가져왔고요. 소송을 해서 저희가 승소까지 했었습니다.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. 하나는 법적인 법제도의 차이점이 있고요. 보통은 한국 같은 경우는 해외 상표라 하더라도 우리 대중들에게 잘 알려지면 그것은 그 지명도를 인정해줘서 다시 재등록을 못하게 합니다. 중국 상표법에 보면 일단은 그 상품이 중국에서 팔려야 돼요. 예, 사용을 중국에서 해야 그 인지도가 있다는 것을 입증을 할 수 있습니다. 해외에서 아무리 유명하더라도 중국에서 판매를 안 하면 인지도를 인정을 안 해줬어요. 또 사회적으로 보면 현대자동차가 중국 진출한 게 1990년대 중반쯤이었습니다. 근데 그때 현대라는 상표를 중국의 다른 사람이 갖고 있었어요. 그래서 현대자동차에서 베이징 현대를 세우면서 그 상표를 어마어마한 가격에 사왔거든요. 뭐 다른 사람 상표를 일단 내가 먼저 등록해놓고 법적으로 보호받으면 누군가 와서 사주겠구나, 이런 마인드가 생겼어요. 또 중국에는 나는 이 제품을 카피해야겠다 하고 한 개의 제품을 타겟팅하는 큰 기업은 없어요. 개인들이 많아요. 뭐 부업하는 사람도 있고. 그러다 보니까 이거 다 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. 너무 많으니까. 또 사람이 많은데 또 짝퉁 브로커 너무 많으니까 한국 기업 입장에서 뭐 하나하나 뭐 변호사를 다 써가면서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다양한 원인 때문에 중국에 짝퉁이 많다고 지금 생각됩니다. 그나마 지금 중국에서 상표법도 발전하고 지재권법 전반적으로 이렇게 지금 계속 변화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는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